어, 저는 얼마 전에 한 하루 이틀 전에 어, 일어났던 어, 뉴스에 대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육십 대인 어, 토론토에 사는 한 남자가 어, 여덟 명을 살해를 하고 어, 시신을 토막을 내서 유기한 사건인데요. 어, 공교롭게도 음, 이 피해자들이 다 어, 성소수자, 즉 어, 게이라는 사실인데요. 음, 뭐 캐나다 하면은 뭐 인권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뭐 어, 자기네들은 뭐 특히 미국하고 자- 다르게 캐나다는 뭐 성적 소수자들에게 차별이 없고 뭐 그렇다고들 알려져 외부에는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음 제가 체감하는 거는 뭐 그렇게 다를 바가 없어요. 제, 어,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것도 캐나다 사람들의 뭐라 그럴까? 자법 같은 거죠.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뭐 다르다, 자기네들은 좀 더 낫다 이런 식으로 항상 어, 미국인들하고 좀 비교를 하는 그런 좀 피해의식 같은 게 있는데 음, 이게 아주 좋은 예라고 봐요. 음, 그래서 제가 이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자면은 어, 한 이천십 년 정도부터 음, 그 게이 게이들이 사는 그런 그 구역이 있어요, 토론토에. 근데 거기에 자꾸 두세 명씩 없, 어, 사람이 없어진다고 어, 그러다 그렇게 제보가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경찰은 어, 뭐 그 사건에 대해서 뭐 심각하게 받아들였는지 아닌지 그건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뭐 별다른 성과가 없이 음, 사건을 종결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 이렇게 비슷한 일이 또 생, 생기다 보니까 수사를 다시 착수를 하고 어, 결국 늦었지만은 어, 이 어, 브루스 맥아더라는 육십 대 남성, 거의 지금 지금 어, 보니까 육십칠 세인데요. 음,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동성애자 남성을 유인하고 강간 그리고 살해했으며 그 뒤에 시신, 시신, 시신을 토막낸 뒤에 자신이 정원, 정원 일을 해온 고객 집 주변에 유기했다. 네. 그래서 이 피해자들은, 어, 피해자들의 나이는 서른일곱 살부터 어, 오십팔 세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음, 제가 지금 읽고 있는 기사는 어, 토론토에서 발간, 발행되는 중앙일보입니다.
어, 참 어처구니 없죠. 예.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음, 캐나다 사람들은 음, 자기네들은 특히 미국인 미국인들보다 어, 더 낫다. 자기네들은 뭔가 더 진보적이고 뭔가 포용적이고 그러기 때문에 음, 자기네들은 더 낫다. 이런 식으로 항상 비교를 하죠. 근데 이런 뭐 비교하는 것 자체부터가 음, 저는 뭐 피해 의식이라고 봐요. 어, 뭐 스포츠도 마찬가지죠. 어, 여기서 아이스하키를 어, 미국이랑 하는 날에는 뭐 난리 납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미국하고 캐나다의 관계가 한국과 일본의 관계하고 참 비슷해요. 왜냐면은, 어, 뭐라고 그럴까. 문화 자체도 상당히 비슷하고, 뭐, 같은 언어를 쓰다 보니까, 그렇죠. 말이 되죠. 어, 뭐, 문화도, 문화도 같다고 봐야죠. 왜냐면은 캐나다 사람들이 보는 티비, 듣는 음악, 뭐, 잡지, 책, 이런 거 모두가 어, 다 미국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뭐 유행이라든지 그런 것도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보셔도 됩니다. 네, 문화적으로는 거의 동일하다, 동일하다고 봐셔도 보셔도 큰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이런 문화적으로 어, 자이던 타이던 이렇게 지금 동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자기네들은 미국이랑 다르다 이런 아이덴티티를 좀 더 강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지 뭐 이렇게 어, 미국이 약간 소홀해하는 그런 부분 있죠. 뭐 예- 어, 요즘 들어서 특히 뭐 성소수자, 어, 미국에서는 트랜스젠더나 뭐 게이, 레즈비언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군대 입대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특히 트랜스젠더는 어, 음, 입대가 어, 예, 안 됩니다. 네. 예, 뭐 그런 거를 예를 들면서 캐나다 사람들은 아, 우리는 더 좋은 나라다 이러면서 또 자박을 하죠. 하지만 뭐 이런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뭐 제가 음, 직접 겪은 일인데 제가 일하던 일하는 그 매장에 매니저가 음, 저희 직원한테 음, 그 직원이 레즈비언이라는 이유만으로 자꾸 이렇게 별명 같은 걸 지어서 예, 부르, 불렀던 거예요. 그래서 이 레즈비언인 그 직원이 어, 이렇게 좋게 그러지 말아라 했는데도 자꾸 그 이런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가지고 어, 결국 그, 그 매니저라는 사람이 예, 해고를 당했습니다. 네, 뭐 이런 일이 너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제가 체감하는 거는 뭐 캐나다라고 해서 뭐 뭐 인권이라든지 뭐 성적 소수자들에 대한 뭐 포용 이런 게 뭐 그렇게 뭐 더 낫다고 볼 수가 없어요. 네. 그렇게 좋, 어 뭐라고 그러지? 인권을 생각하고 그런 나라면은 당연히 제가 느끼기에도 어 뭔가 더 확 와닿는 게 있어야겠죠? 말로만 티비에서만 그렇게 듣는 게 아니고. 네, 그리고 뭐 얼마 전에 어, 이런 말이 나왔는데 저하고 같이 일하던 여자애가 음, 뭐 성적 소수자들에 대한 그런 뭐라 그럴까 뭐 정책이라든지 그런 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어 뭐 어, 그게 무슨 뜻이냐 제가 되물었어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음 저희 제가 사는 주에서는 어, 트랜스젠더가 필요한 수술 같은 거를 어, 비용을 네, 지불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세금으로 나가기 때문에 음, 그런 게 마음에 안 든다. 내 세금이 그런 곳에 쓰이는 게 마음에 안 든다. 이런 식으로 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음, 음, 얘도 뭐, 그, 뭐, 이- 뭐 미국인하고 다름없는 생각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음, 뭐 제가 체감하는 인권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그렇게 다르지 않다. 아, 뭐 물론 물론 뭐, 뭐 인도라든지 그런 나라에 비해서는 당연히 좋겠죠. 근데 이제 제가 책에서 접해왔던 뭐 예를 들어서 헌법이라든지 그런 거에도 다 표, 표시가 되어 있는데 명시가 되어 있는데 어, 헌법조차 저- 지켜지지 않는 이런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 사실은. 네, 그렇기 때문에 음, 제가 어제 업로드한 비디오에서 잠깐 뭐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엄청난 기대를 하고 어, 이민을 오시면은 네, 네, 좀 실망 많이 하실 거예요.
음, 제가 이거는 나중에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룰 문제인데, 어, 캐나다는 이게 장기적으로 살 나라는 그렇게 아니에요. 좋지 않아요. 예, 뭐, 음, 뭐 날씨 문제도 지- 그렇고, 어, 어제 어, 미시건주에서 비상 사태가 선포가 됐죠. 네, 너무 춥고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상사태가 선포가 됐어요. 그러니까 미시건하고 제가 사는 온타리오주하고는 예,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시건주가 음, 남서쪽, 남서쪽으로 되어 있고 뉴욕주가 동, 어, 북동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지형인데요. 네, 뭐 미시건 남쪽에 있는 미시건조차 지금 한파 때문에 비상 사태가 선포될 정도면은 뭐 여기는 뭐 뭐 말 안 해도 뭐 대충 감이 오시겠죠. 네, 그 근데 웃긴 거는 이 미국하고는 다르게 여기는 또 비상사태 선포 이런 게 없다고 합니다. 저도 최근에 알았는데 뭐 예를 들자면 지금 미시건에서는 뭐 학교가 문을 어, 닫고 예, 휴교를 하고 뭐 우편 서비스가 뭐 일시 뭐 정지되고 뭐 이렇게 좀 사회적으로 뭔가 안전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변화가 있는데 여기는 제가 알기로는 어 지금 오늘이 지금 일월 삼십일 일인데 음, 그런 게 없습니다. 예, 학교가 지금 휴교는 안 하고 음, 스쿨버스가 운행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스쿨버스에 타는 타고 등교를 하는 학생들은 학교에 오지 않아도 된다. 학교에 오려면은 알아서 와라. 지금 뭐 지금 지금 그런 그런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도 음, 제가 라디오를 듣기로는 음, 네, 큰 변화가 없어요. 네. 근데 웃긴 거는 제가 날씨에 대해서 한마디만 더 얘기를 드리자면은 어, 이틀 뒤에 영상 사 도로 지금 올라간다, 올라간답니다. 네, 날씨가 미쳤죠? 네, 지금 현재 제가 지금 날씨 온도를 알려드릴게요. 어, 지금 영하 십팔 도, 그리고 체감, 체감 기온도 영하 십팔 도인데, 음, 어, 정확하게는 일요일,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가는 그때, 음, 영상 육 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렇게 되네요. 근데 이게 좋은, 좋은 현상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렇게 날씨가 확 풀렸다가 다음날 되면은 다시 영하로 떨어지거든요. 보통. 그러면은 빙판길이 돼요. 이거는 눈이 오는 것보다 더 위험한 거예요. 진짜 말 그대로 인도든 차도든 빙판이 돼가지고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네, 진짜 이런 날은 어, 운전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왜, 여간에서는 나가시면 안 돼요. 정말 이거는 운전하다가 사고 나든지 아니면 걸어가다가 차에 치든지, 예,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여간하지 않, 여간하면은 집에서 그냥 쉬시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뭐, 아, 지금 제가 좀 말이 아, 막 두서없게 됐는데, 어, 뭐 결론은 뭐, 뭐 인권이든 뭐든 뭐 여기도 뭐 그렇게 큰, 큰 다른 게 없다. 그 정도 아, 예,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다음번에는 음, 인권 하니까 하는 말인데 생각이 났는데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어, 카지노에서 어, 당했던 그런 부당한 일들에 대해서 어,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음, 제가 카지노에서 한 일 년 정도 일을 했었는데, 음, 그때도 뭐 인종차별이라든지, 어, 뭐 그런 게 말도 안 되는 일이 한 두어 번 있었어요. 예, 그렇다 보니까, 음, 제가 일을 그만둘 때도, 예, 그렇게 기분 좋게, 네, 그만둘 수가 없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카지노라는 게, 음, 약간 미지의 세계라고 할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음, 카지노가 어떻게 돌아가고, 어, 뭐 어떤 일이 일어나고, 그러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음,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예, 제가 또 썰을 풀어드리고 싶네요. 네, 예, 끝, 저기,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